스크린 파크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 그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 파크골프 타워의 오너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크리스가 직접 운영하는 천만 원 창업, 저와 함께 하시죠. 돈도 벌지만 정말 멋지게 벌자 우리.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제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죠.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정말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제가 한 천 번? 만 번 정도 질문을 받았던 거예요. 근데 우리 이제 스크린 골프나 뭐 연습장이나 이런 거 할 때 특히 파크골프도 그렇고 인테리어 저희가 하면 안 돼요 라는 질문을 정말 너무 많이 받아요. 그래서 자, 인테리어 공사 직영이 나은지, 자, 소리 들리죠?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직영이 나은지, 공사업자한테 맡기는 게 좋은지, 그 느낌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 전에 저희 크리스월드에서 지금 모든 풀 패키지, 예, 바베큐랑 숙박이랑 숯불이나 불멍 선택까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가져와도 되는 걸 일 인당 단돈 오만 원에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비용 때문에 아우 나 글램핑 가기 힘들었어, 가평 가기 힘들었어, 지금 가평 오기 너무 좋은 때거든요. 날씨도 춥지도 덥지도 않고, 그리고 북한강이 너무 예쁘게 펼쳐져 있으니까 북한강 조망하면서 숙박하면서 바베큐 하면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자, 유선으로 예약하셔도 되고, 제가 뭐 힐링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박 삼일 연박, 삼박 사일 연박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오셔가지고 뭐 엄청난 스케줄을 짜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쉬었다가 바베큐 했다가 불멍했다가 뭐 이렇게 하면은 되게 재밌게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강만 보면서 물멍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고, 스크린 파크라든지 스크린 골프라든지 아니면 연습장이라든지 뭐 창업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영상으로 돌아와서, 자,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정말 많이 물어요. 왜냐하면 그 마음의 마음을 알아요. 왜 그러냐면 왠지 업자한테 시키면은 눈 맞는 것 같죠. 근데 왠지 직영을 하면 돈을 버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비밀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업자 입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고민을 했어요. 이걸 어떻게 할까 하는데, 왜냐하면 저희 주종목이 아니죠. 지금 저희가 원래 해왔던 이제 스크린 파트가 아니라 지금 여기다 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식당을 만들고 레스토랑을 만들고 바를 만드는, 근데 중요한 건 아이디어가 너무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식당을 만들고 이런 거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우리 컨셉에 명확하게 여기 오시는 분들 이제 파크도 즐기고 술도 한잔 하시고, 근데 부담을 없애기 위해서 육십 분 동안 술과 음료와 음식을 무제한으로, 그리고 요, 요즘 흑백 요리사 유행이죠. 그래서 우리 셰프가 자기의 창의성을 발휘해서 오늘은 이런 음식을 해보고 싶다, 너 내일은 이런 음식을 해보고 싶다, 이런 음식을 좋아하니까 이런 걸 좀 해보자, 내가 좀 이런 걸 만들어 보자, 그런 것들을 손님한테 계속 대접을 해보자, 이런 차원으로 지금 음식을 만드는 그런 인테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지금 많은데, 자, 그리고 건물 자체에서도 지금 삼 층에는 파크를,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하고 있고, 일 층과의 연계성도 상당히 중요한 거고, 그래서 저희가 엘리베이터도 만들었어요. 음식을 서로 전달하고 주고받을 수 있는, 어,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는데, 그 음식 엘리베이터도 지금 건물 안에다 만들어 놓은 거고, 저희가 파크타워를 만들겠다는 하나의 흐름에서 좀 재밌게 가보자는데, 자, 다시 돌아와서 직영을 할 거냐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이론적으로 보면은 직영이 돈이 남아야 맞아요. 돈이 남아야 맞는데 해보면 안 남을 거예요. 일본말을 쓰면 안 되지만 전문 용어로 아까지가 나고 대나우시가 나고. 왜냐하면 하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직영을 하고 싶죠. 누구나 직영을 하고 싶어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직영을 하고 싶은데 직영을 해야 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직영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직영을 해도 되는 사람은 일단 인테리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지금 여기 와서 보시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죠. 저희는 직영으로 하고 있어요. 직영으로 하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이게 직영은 그런 것들이 확보가 돼야 돼요. 지금 여기 공사가 뭐냐면 뒤에 진열장, 저희가 술을 놓을 수 있는 이제 진열장과 그 다음에 앞에 아주 큰 바를 만든다고 그랬죠. 그 테이블을 만드는 이제 그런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열장 지금 사이즈 이런 것들이 나왔고, 바닥에다 놓을 것들을 우리 목수님들이 지금 만들고 계신 건데, 자, 뭔, 뭐냐면 직영을 하려면 공정에 대한 이해가 일단 있어야 돼요. 지시를 할 능력이 돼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거는. 왜냐하면 두 가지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인테리어에서는. 첫 번째가 자재예요. 자재는 사실 근데 큰 차이는 안 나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자재를 쓴다 했을 때 요게 꼭 필요하냐. 근데 자재에 따라서 똑같은 자재지만 백, 백 원짜리도 있고 만 원짜리도 있어요. 근데 많이 쓰잖아. 근데 어떤 자재를 써야 될지에 대해서는 결정을 해야 돼. 두 번째 중요한 건 인건비입니다. 재료비보다 더 많이 나갈 수도 있어요. 품이, 품이라고 그래요. 품이 정말 죽어나가는 거예요. 요새 정말 비쌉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잘 활용할 능력이 되어 있느냐. 내가 구상할 능력이 되어 있고 자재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고 인테리어에 대한 이해가, 이해가 충분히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야지 손해를 안 볼 수가 있다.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공사를 시작했는데 어, 어, 뭘로 하지? 어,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 생각해보고. 자, 품값은 나가고 있어요. 지금 품값은 나가고 있는데 어, 모르겠네. 어, 그럼 뭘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박살 나는 거예요. 자, 직영으로 치고 싶으면 일단 공부를 하세요. 모르면 공부를 해서 자재가 어떤 게 들어가고 목재는 어떤 걸 쓰고 있고 이거는 뭘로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목재를 싼 걸로 해서 필름으로 붙일지 저기 훅기를 뿌려 버릴지 그런 거에 대한 계산도 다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양에 대한 부분들도 버릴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써야 되는데, 그래서 아침에 같이 나와서 여섯 시, 일곱 시 아침 회의를 딱 마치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여기다 붙여주고 자재는 이렇게 주문하고 이건 이렇게 해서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까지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직영이 가능해요. 물론 남는다고 보장은 못해요. 왜냐하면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이 또 어떻게 갈지를 몰라. 그냥 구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직영의 위험성은 이제 그걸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그럼 무조건 시키는 게 좋아요. 시키는 거의 함정은 뭐냐면 평당으로 계산한다는 거죠. 그냥 두루뭉실하게 묶어가지고 평당 얼마예요 하다 보니까 좀 애매해지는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자, 이런 겁니다. 근데 직영을 너무너무 하고 싶어 하니까 오늘 영상은 직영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내용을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직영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 자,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건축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자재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인건비에 대한 이해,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 요게 돼 있어야지만 가능하다. 이 영상이 뭐 좀 재미있으시면 제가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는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고, 여러분 인테리어를 만약에 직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 자, 저는 여기에서 한 일주일 정도의 공사를 마무리 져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파크타워에 대해서 일 층에 들어오자마자 이제 식당이 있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제 라운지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저런 목수님들이 필요해요. 앞에서 뭘 하든지 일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라운지 공간을 만들고 저녁에는 술을, 음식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바 공간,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그거가 되는 그런 것들도 한번 지켜보는 게 좋을 거고요. 지금 이렇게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이제 진열장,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상판을 멀, 멀바우라는 재질로 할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멀바우 전체를 다 깔아버리면 비용이 한도 끝도 없이 가겠죠. 그러니까 보이는 부분은 멀바우로 하고 안 보이는 부분은 일반 합판으로 하자, 이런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한 사람만이 직영공사를 칠 수 있으니까. 아, 또 하나, 근데 내가 아는 인테리어가 있어. 예, 보통 제가 보기에는 아는 분들한테 더 당합니다. 예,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는 사람한테 시켜놓으면 뭐라고, 뭐라고 못하잖아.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알던 모르던 뭐라고 해요. <laughs> 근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이면 또 상관이 없겠지만, 자, 오늘은 인테리어 공사 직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서 뭐 인테리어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계산해 보시면 될, 될 거고, 가장 문제는 여기 올인해야 돼요. 그냥 내가 일 보면서 아침에 출근하면서 보고 저녁에 퇴근하면서 보고 그럴 바에는 주지 마세요. 무조건 손해 납니다. 예, 무조건 손해 나고 무조건 손, 산으로 가고, 내가 돈을 예를 들어 뭐 요 정도 뭐 한 오천, 오천만 원 들어서 하고 싶어서 일억 넘어가는 거 그냥 금, 금방이에요, 금방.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만 원으로 글램핑 창업이 가능하다고?
네, 가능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 복합 리조트 크리스월드가 보장하는 천만원 글램핑 창업의 기회, 연 십삼 퍼센트 확정금리와 사계절 넘쳐나는 크리스월드 콘텐츠 이용 혜택까지. 크리스월드 천만원 글램핑 창업.